안녕하세요. 국가인권위원회 조사관 김태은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언제까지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일할 수 있는 나이, 이른바 정년을 두고 차별을 당했다는 한 근로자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2019년 한 국립대학의 미화직 근로자로 채용되었습니다. 60세까지 정년이 보장되는 무기계약직으로 현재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와 같은 업무를 하는 다른 미화직 근로자들이 65세까지 정년을 보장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 측에 다른 미화직 근로자와 동일하게 정년을 65세로 정정해 줄 것을 요구했는데요. 하지만 학교 측에서는 취업규칙에 따라 정년을 60세로 안내하고 채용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으며 정년을 올려줄 수 없다고 합니다. 같은 업무, 다른 정년, 신규 채용된 미화직 근로자에게만 정년을 다르게 정하는 것, 이거 차별 아닌가요? 60세까지 일할 수 있느냐, 65세까지 일할 수 있느냐는 경제적 측면에서나 삶의 질에 있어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단적으로 정년이 60세라고 했을 때 국민연금을 받는 65세까지 최대 5년 동안 경제적 공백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기존 근로자의 정년이 65세가 된 데에는 정부의 비정규직 대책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진정인이 채용되기 2년 전인 2017년 해당 대학의 미화직 근로자들은 학교가 직접 고용한 근로자가 아니라 학교와 용역계약을 체결한 업체의 직원이었습니다. 그러던 그해 7월 정부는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해 공공부문 비정규직 근로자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을 발표했고, 이에 따라 국립대학교인 해당 대학도 2019년 2월 서류 및 면접 전형의 전환 시험을 거쳐 미화용역 근로자들을 직접 고용하기로 했습니다. 전환 결정 후 대학은 용역업체 근로자 대표와 실무협의를 진행하였고, 직접 고용 전환 대상 근로자에 대한 근로조건을 새롭게 정하면서 정년을 만 65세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런데 같은 미화직 근로자로 2019년 5월 공개 채용된 진정인의 정년은 왜 60세였을까요? 대학이 진정인이 응시한 채용 공고에서 정년을 60세로 안내한 이유는 미화직 근로자 등 대학 회계직 근로자에게 적용되는 취업규칙에서 근로자의 정년을 60세로 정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용역업체에서 고용 전환된 근로자의 정년은 예외적 사항이었던 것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직접 고용된 미화직 근로자의 전환 당시 근로조건 등을 고려할 때 정년 65세로 정한 행위에 합리적 이유가 있다고 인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학의 취업규칙에서 대학 내 모든 대학 회계직 근로자의 정년을 60세로 정하고 있고 해당 사실을 채용 공고를 통해 사전에 안내하였으며 고령자 고용법에서 정년을 60세 이상으로 정하고 있는 점 등을 종합해 볼 때 신규 채용된 진정인의 정년을 60세로 정한 대학의 행위가 차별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이 사건을 기각하였습니다. 하지만 국가인권위원회는 최근 초고령사회 진입과 함께 고령 취업자가 증가하는 만큼 고령 취업자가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고용 환경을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미화직 근로자의 정년을 65세로 통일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을 표명하였습니다. 현재 60세 이상 미화직 근로자들이 계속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는 점에 대하여 대학도 인정하고 있고 퇴직한 미화직 근로자를 기간제 근로자로 재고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재고용보다는 정년 연장이 근로자에게 유리한 점, 대법원이 2019년 육체노동자의 근로종료 나이를 65세로 판결한 점, 60세 정년부터 국민연금 수급까지 공백기간이 발생하여 생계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점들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는 당장 정년 연장은 어렵고 현재 논의되고 있는 공무원과 공공분야 공무직 정년 연장 논의를 지켜보겠다는 입장과 함께 정년 이후 기간제 근로자인 촉탁직으로 재고용할 수 있는 기간을 최대 3년에서 4년으로 연장하는 것으로 노사 간 합의했다고 알려왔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65세였던 노인의 기준을 상향하자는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더 오래, 더 젊게 세상을 살아가는 만큼 일할 수 있는 나이, 정년에 대한 고민 역시 수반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국가인권위원회 조사관 김태은이었습니다.